지행상방 분복하비. 뜻과 행실은 나보다 나은 사람과 견주고 분수와 복은 나보다 못한 사람과 비교하라. 이 글은 조선시대 3대 청백리 중 한 사람이었던 오리 이원익 선생의 좌우명으로 그의 문집에 실려있는 말입니다. 이원익 선생께서 일찍이 교훈을 지어 자손에게 주었는데 그 내용이 참으로 좋습니다. 나의 가치관과 삶의 기준은 지행상방 나보다 뛰어난 사람의 철학과 행실에 비견하고 나의 현실적 지위와 분수는 분복하비 나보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과 비교하면서 긍정으로 자족하는 것이 가치시대를 지혜롭게 사는 삶이다. 삶의 지향은 항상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을 목표로 삼아 행하고 처지와 형편은 항상 나보다 아래에 있는 사람과 비교하여 행복하게 여기도록 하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지향하는 삶의 기준과 가치관은 나보다 위에 있는 훌륭한 사람을 목표로 삼아 행하고 현재의 처지와 형편은 나보다 아래에 있는 사람과 비견해보고 현재 자기가 누리는 분복에 감사하고 행복하다 여기며 살면 앞으로 발전과 성공 그리고 더 큰 행복이 도래할 확률이 훨씬 더 많을 것이다. 나는 천하 모든 사람이 오리 이원익 선생의 좌우명대로 살아서 자기의 가치관과 목표가 담긴 지행, 뜻과 행실을 계속 연마하여 점점 고매한 인격자로 발전하고 성숙해지며 분복에 대해서는 현재 처한 처지와 형편에 감사하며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이 세상이 더 깨끗하고 더욱 훈훈하고 더욱 아름다워지고 화평하고 행복한 세상이 도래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